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요즘 집값이 바닥을 찍었다고 하니까 또 빚내서 집 사는 사람들 늘어나고 있죠. 집값 또 뛰기 전에 사야 된다고 하면서 지난달 가계 대출이 5조 원이 넘게 증가를 했습니다. 올해 들어 최대폭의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거래가 살아났다고 하고 신고가는 매일 경신한다고 하니까 다시 빚내서 집 사는데 뛰어들고 있습니다. 여전히 금리는 높고 또 앞으로 금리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죠. 대출은 이미 견딜 수 없는 수준으로 빌려놓고 있기 때문에 연체는 늘어나고 있고 부실의 위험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집값 오르면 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믿고 과감하게 뛰어드는 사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말, 뭐를 기초해서 판단을 하고 있죠? 바로 실거래가가 올랐다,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는 거의 없죠. 거래는 없는데 가격은 오른다. 우리 폭등장에서 경험했던 그 명제입니다. 매물보다 현저히 높은 실거래가가 찍혀도 이거 정상적인 거래라고 하면서 집값의 정점은 없다고 믿으면서 앞다투어 집을 사들이던 그 폭등, 그리고 거래는 완전히 사라지고 집값이 수개월 만에 절반 가까이 떨어지는 그런 위기 상황을 겪고도 또다시 신고가 경신, 이 말만 믿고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분양 완판의 공식이라고 말씀드렸죠. 똘똘한 한 채 현금 부자 많다. 내가 지금 비싸게 사는 게 결코 아니고 지금 사면 누군가 더 비싸게 사줄 수 있을 거다. 이런 인식을 뿌리 깊게 박히게 했죠. 그리고 전후 거래가 대비해서 수억이 높은 거래임에도 정말 비상식적인 실거래가가 신고되면 이게 진짜 시세고 앞으로 가격은 더 오를 거다. 사람들의 불안과 탐욕을 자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변을 돌아보면 시세보다 현저히 낮은 금액에 분양하는 아파트가 있죠. 사람들은 이걸 로또라고 생각하면서 그 절대적인 금액은 생각지도 않은 채 서로 분양받지 못해 안달이 나는 현상. 그래서 이 물건을 공급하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비싼 물건, 많은 물량을 잘 팔아치울 수 있었어요. 정작 주위를 돌아보면 그 가격에 나와 비슷한 사람이 사줄 수 없다는 걸 우리 알고 있음에도 누군가 사줄 거라는 기대에 엄청난 빚을 지고 집을 다 떠안게 됐습니다. 가격의 적정성 같은 건 잊어버린 지 오래죠. 주가도 조작하면 처벌을 받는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조작이 이루어져도 그 처벌은 굉장히 경미합니다. 또 적발도 쉽지 않아요. 실거래가 신고 너무나 쉽죠. 계약서만 있으면 누구나 볼 수 있는 공개 시스템에 가격을 찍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불안해하며 그 가격에 또는 그 가격과 유사한 수준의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면 슬그머니 취소해버리는 수법, 부동산 과열기에 만연했던 방법입니다. 거래가 없을 때에도 진짜 이 아파트의 가격이 이 정도 간다라는 믿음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분양가를 올리는데 매우 좋은 근거가 되죠.
잠재적인 매도인들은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비싼 값에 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 호가를 올리고 물건을 홀딩하게 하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그럼 사람들 더 매물이 없다고 느끼고 늦기 전에 비싼 값이라도 파는 사람 있을 때 얼른 사야 된다, 이런 시장을 만들어 왔어요. 믿을 수 없는 신고가에 기댄 강남의 아파트는 평당 1억이라는 인식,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이 되고 anchoring 효과를 가져오고 언론은 이를 다시 선동의 재료로 사용을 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조작이 난무하는 시장이었어요. 제도가 너무 후졌죠. 신고가 취소 표시 이제 겨우 도입이 됐습니다. 그치만 등기 안 하고 그냥 두는 경우 훨씬 많죠. 적발도 안 됩니다. 더 악질 중에 악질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나중에 걸려봤자 과태료 3천만 원 물고 끝입니다. 조작을 하면 1억짜리를 1억 5천에 팔 수 있는 시장인데 안 하면 바보였던 거죠. 그러니 사람들 담합하고 정상적인 거래, 즉 그들의 기대치보다 낮은 거래는 사정이 있는 특수거래라고 하면서 공격해 댔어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동탄, 파주 뭐 이런 데도 20억 가는 거 당연한 시장이라고 호가를 담합하고 시장의 과열을 즐겨댔습니다. 신고가 취소, 신고가 미등기 이런 수상적인 거래들을 통해서 분양을 하는 제1매도인은 손쉽게 물건을 팔 수 있었고 수십 채 아파트를 가지고 차익을 거두려는 사람들, 그 효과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자기 집값이 오른다고 하니 부녀회 등을 통해서 자기들 생각보다 낮은 금액의 물건을 내놓는 부동산 이용해선 안 된다, 뭐 이렇게 해가면서 시장을 교란시켜 왔습니다. 정부가 이런 교란된 시장을 철저하게 바로잡았어야 하는데 사실 건드리지 못했죠. 문정부 때는 실수요자 프레임에 갇혀서 저금리에 오히려 갭투자의 자양분이 되는 온갖 대출, 전세대출, 임대사업자 혜택 이런 걸 통해서 오히려 도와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정부 또한 빚내서 집 사라 똑같이 하고 있죠. 말도 안 되는 집값을 받쳐주기 위한 이 정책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선동 사례 바로 아리팍입니다. 아리팍 언제부턴가 우리나라의 최고의 아파트로 사람들 머릿속에 인식이 돼 있죠. 그리고 그 다음 주자는 바로 원베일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똘똘한 한 채의 대명사가 돼버린 그 아파트, 강남의 평당 1억이 당연하다고 믿게 만든 그 아파트가 되기까지 정말 보이지 않는 마케팅 전략이 숨어 있었어요. 2018년도부터 계속됐습니다. 아리팍 24평형이 평당 1억을 넘겼다는 설이 18년도, 19년도 계속해서 흘러나왔어요. 중개업소 수십 곳을 뒤져서 물어봐도 계약한 적이 없지만 가능한 금액이라고 하면서 강남의 아파트 평당 1억은 갈 수 있다. 이런 인식을 꽤나 오랜 시간 심어줬습니다. 거래만 되면 평당 1억 기사를 쏟아냈죠. 19년 8월에 24억에 거래됐다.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오히려 서울의 똘똘한 한 채는 오른다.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아리팍이 등장을 했습니다. 전용 84짜리 38억 5천 신고가를 찍었다. 우리나라 대표 아파트라고 매번 기사에 아리팍의 신고가 기사가 쏟아져온 시간 우리는 겪어왔습니다. 33평 37억 2천에 팔렸다. 그때마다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이거 아니라고 소개를 드렸죠. 수많은 거래들 중에서 유독 높은 거래 두 건, 37억 2천짜리와 38억 5천짜리 이것만 소개를 했습니다. 그 거래 전후로 보면 29억에서 30억 초반 이 정도 거래가 훨씬 많이 찍혀 있음에도 강남의 아파트 평당 1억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높은 거래만 신문 기사로 쏟아냈어요. 이유는 주변에 팔아야 할 아파트가 있었죠. 시세차익 10억, 원베일리가 청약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주변 시세의 60%라고 하면서 역대 최고의 분양가로 분양을 했습니다. 24평형 14억에 분양을 했죠. 인근 단지가 24억이라고 하니까 분양가가 10억이나 낮은 금액이고 주변 시세보다 훨씬 싸기 때문에 절대 금액으로는 엄청난 금액임에도 이거 엄청난 경쟁률을 보이며 마감이 됐습니다. 로또 기사도 연일 쏟아졌죠. 18평형, 24평형 말도 안 되게 조그만 아파트 수천억에 팔아야 하는 시장이었지만 10억 로또라고 하니까 너도 나도 분양받으려고 했습니다. 청약 결과 평균 경쟁률 160대 1이 넘었죠. 이제 입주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된 거 분양할 때 거래된 이후에 2년 동안 한 건도 안 팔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집값이 오른다고 하는 이 시점이 되니까 3건이 팔렸어요. 거래가 22억 5천, 25억 7천, 25억, 여전히 평당 1억 이 정도 금액의 극소수 거래가 됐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이제 입주하고 있는데 여기도 입주권 고층들만 팔렸는데 이것도 등기 됐는지 안 됐는지 아직 확인하지 못하고 있죠. 당시 최고가의 집을 산 사람 갭 투자자입니다. 27억에 샀다고 하는데 전세 15억 5천을 끼고 샀습니다. 원베일리 청약할 때 그랬죠. 나중에 분양가만큼 전세 받을 수 있어서 이 자금을 모두 회수할 수 있으니 이거 돈 한 푼 안 들이고 10억을 벌 수 있는 로또라고 사람들 끌어들였어요. 지금 전세 어떻죠? 역전세가 났습니다. 당시에 전세 끼고 갭 투자한 사람 15억 5천 전세 만기가 돼서 이제는 10억도 안 하는 전세가를 형성하고 있으니 당장 5억에서 6억 이 금액을 돌려줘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 다시 팔 수밖에 없겠죠.
지금 아리팍 매물 24억, 25억 대소특필됐던 그때의 가격으로 여전히 매물을 내놓고 있지만 이게 엄청 싸다면 바로바로 팔려야 되는데 여전히 매물로 남아 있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이제 입주를 시작을 했죠. 전세가 1,500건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분양할 때 이야기를 했죠. 나중에 전세 나서 이 분양가 모두 회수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받아서 잔금 치르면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다 전세 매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24평형 같은 경우 전세 매물이 300개가 넘게 나와 있죠. 조합원 분양분 387개, 일반 분양분 197개, 합쳐서 584개인데 그중에 절반 이상이 전세로 나와 있습니다. 전세 지금 9억이라도 받아야 나머지 잔금 치를 수 있으니까 이거 내놔야 하겠죠. 이 금액 자체 시세 대비해서 10억이나 싸다고 여겨졌지만 절대 금액이 워낙 비쌌어요. 이때도 그 당시 전세 시세 16, 17억이기 때문에 나중에 전세로 잔금 치를 수 있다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수많은 물량을 팔아치울 수 있었습니다. 근데 가격 지금 여전히 평당 1억 수준의 호가를 보이고 있지만 팔리지는 않는 시장입니다. 기사에 소개됐던 평당 1억을 넘겼다는 거래, 그 거래보다 훨씬 더 낮은 금액에 그것도 많이 팔리지 못하는 시장, 이게 그렇게 뜨거웠다던 그 시절에도 그랬어요. 근데 앞으로는 어떨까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SO와 S라고 현저하게 높은 신고가, 이거 수상한 사람이 했거나 아니면 멍청한 사람이 한 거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그동안 과열됐던 시장, 조작이 난무한 시장 맞았어요. 청라 수많은 아파트 분양했죠. 여기 지금 최고가 12억 찍었다고 했을 때 아무런 거래가 없는 시점에서 한 건 거래가 된 걸로 사람들 다 12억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격에 전혀 팔리지가 않고 금리는 올라가고 매물은 쌓여가고 그러니 규제 풀어주기 전에 절반까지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전국이 마찬가지죠. 세종 국회 이전한다 뭐 어쩐다 하면서 그렇게 띄웠던 세종의 집값, 곡선을 벗어난 수상한 가격에 기대서 이 집 14억 가는 집이다 했지만 사주는 사람 없고 가격은 순식간에 주저앉았어요. 부산 재개발을 통해서 수많은 아파트가 공급됐던 지역이죠. 최고가 10억, 원래 4억 초반 하던 아파트가 오른다 오른다 하니까 6, 7억 거래돼도 이것도 사람들이 받쳐주지 못해서 거래량이 급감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런 와중에 여기 빨간 점 10억에 팔렸다고 하면서 여기 부산의 아파트 10억 하니까 분양가 6, 7억 하면 이거 로또라고 하면서 수많은 아파트 팔 수 있었어요. 안양도 분양가 5, 6억 했었는데 12억 찍었다고 하면서 뛰어댔었죠. 분양이 있는 곳에 어김없이 찍히던 이상한 신고가, 수상하거나 멍청한, 제가 수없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왜 아리팍이었을까요? 아리팍부터 래미안 원베일리까지 재건축의 신이 다녀간 자리입니다. 구조 샤시 온갖 잡음이 끊이지가 않고 아직 공사비 협상도 마무리가 안 됐죠. 역대 최고의 분양가, 그치만 시세 대비 60%밖에 안 된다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샀던 그 아파트 현장에 재건축의 신이 있었습니다. 강남 똘똘한 한 채의 대명사가 됐던 아리팍의 조합장이 원베일리로 넘어갔었죠. 이분 이제 신반포 2차로도 간다고 합니다. 아리팍 원베일리처럼 또 하나의 재건축 성공 역사를 함께하고 싶다고 하면서 신반포 2차 조합원들한테 문자도 보내고 이걸 직업으로 삼는 이분이 지나간 자리이죠. 아리팍의 명성을 만든 거 본인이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법과 탈법을 넘나드는 적극적인 마케팅이 바로 그의 비법 중에 하나라고 인터뷰를 통해 이야기를 했어요. 사업 인허가를 받을 때마다 언론에 때리고 가격 담합, 임금 부동산 관리에도 앞장을 섰습니다. 중개업자들한테 가장 높은 금액에 파는 사람은 별도로 1억의 보너스를 주고 내부적으로 인센티브제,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참여, 극단적으로 이런 기조에 협조하지 않으면 조합원 제명카드까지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한 적극적인 마케팅을 벌인 사람, 그가 아리팍과 원베일리를 거쳐갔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4년 전부터 해왔죠. 분양 완판의 공식, SOS, 수상한 집값, 이런 문제들을 제기해 왔습니다. 근데 뭐 제 개인의 얘기가 모두에게 전해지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이게 어려운 문제였을까요? 등기하고 소유권이 넘어가는데 신고만 하면 실거래가로 인정을 하고 이 거래의 진위 여부는 파악도 안 한 채 언론은 그대로 받아쓰기 하면서 호가가 가격으로 인정이 되는 이런 조작의 시대에 우리는 겪었고 그 후유증, 그 무게감이 앞으로 우리한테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직접적인 이해관계자들은 실질은 어떻든 간에 비싸게만 팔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호응을 했어요. 이제 와서 진실이 밝혀진들 여기에 넘어간 사람들 빚만 잔뜩 지게 됐습니다. 아파트 40여 채 샀다가 팔고 최고가 거래 후에 해지하는 집값 띄우기, 이제서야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전북의 한 아파트 신고가 1억 5천에 매매 신고한 다음에 한 달 뒤에 계약 해제를 했죠. 신고가 거래 영향으로 해당 아파트 값은 상승 곡선을 탔고 보유 중인 아파트를 1억 4,800에 팔 수 있었습니다. 이런 수법으로 44채를 매수해서 41채를 팔았어요. 이 과정에서 매수 가격 대비해서 25%가 넘는 시세 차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허위거래, 자전거래 등을 통해서 집값을 띄우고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자기는 자기 집값만 오르면 된다고 생각하니 이런 말도 안 되는 금액, 자기가 산 것보다 1, 2년 만에 집값이 2배가 돼도 그 집값이 맞기를 바라면서 호가를 높이고 같이 편승해왔던 시장입니다. 집값 띄우기 유형, 법인과 법인 직원 간의 자전거래, 이게 가장 일반적이죠. 분양 대행사가 자기네 직원들 명의로 옮겼다 넘겼다 하면서 가격을 띄우고 그렇게 올라간 가격에 팔 수 있게 만드는 마케팅 수법이었어요. 미등기 거래도 다수 찾았는데 미등기 사유 허위의 거래 신고였죠. 허위 신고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이거 3천만 원 걸리면 내면 되고 아니면 수천만 원 수억의 차익을 챙길 수 있는 이런 시장이었던 거 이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인천 워낙 공급 물량이 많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상현상에 대해서 인천도 제가 굉장히 많이 다뤄드렸죠. 여기 올해 1월에서 3월까지 거래된 아파트 중에서 10% 가까이가 아직 등기가 안 됐어요. 현행 실거래가 부동산 계약이 이루어진 날부터 한 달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4개월이 넘어가도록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미분양 났던 거 수십 채 매집해서 갖고 있는 사람들 집값 띄워서 몇천만 원씩 더 붙여서 팔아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거 굉장히 의심되는 시장입니다. 신고가 찍어두면 불안한 영끌들 와서 비슷하게 거래를 하죠. 신고가보다 싸게 나왔다는 부동산 중개업자의 말만 믿고 이거 사면 나도 돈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또는 불안해하지 않기 위해서 실제 구입을 합니다. 이렇게 거래되면 취소하고 또 가격 띄우기를 하는 거죠. 찾아내기 쉽지 않은 방법인데 가격 급등기에 이런 현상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거래 영끌들 인천에도 많이 샀죠. 20년도 미등기 건수가 97건이었는데 21년도에는 441건으로 5배나 급증을 했습니다. 처분 사례 한 건에서 7건으로 증가를 했어요. 한 건 7건 수만 채가 거래가 되는데 이거밖에 처분을 안 받습니다. 그만큼 걸러내기 쉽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처분 사례도 늘어나고 미등기 건수도 급증한 건 이유가 있겠죠. 미등기 거래 가격을 따져보니까 서울은 1억 5천이 더 비쌌습니다. 등기가 된 거 실제 거래가 종료된 거죠. 등기된 거래보다 등기 안 된 실거래가가 훨씬 더 높은 금액이었어요. 뜨거웠던 지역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습니다. 서울, 수도권, 세종, 부산 뭐 이런 곳들 등기 완료된 일반 거래에 비해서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은 더 비싸게 등기 안 된 실거래가가 찍혀됐습니다. 주가 조작 뺨치는 집값 조작이죠. 시세를 부풀리기 위해서 여러 차례 샀다 팔았다 허위 계약을 하고 이게 모두에게 공개가 되면서 불인이들 이 가격만 믿고 정말 집값은 끝없이 오른다고 생각하면서 집을 샀습니다. 그 틈을 타서 분양하는 제1매도인 또 수십 채 매집한 제2매도인들 배를 불릴 수 있었어요. 이게 이제서야 나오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도 허위 매물 신고, 호가 담합, 집값 띄우기에 악질 방법들이 동원된다고 보도가 됐지만 이거 관련해서도 전체 건수 중에 얼마 안 되는 몇 건만 가지고 그걸 판단할 수 없다. 전반적으로 오르는 시장이다. 이렇게 항변했던 시장입니다. 하나도 달라지지 않은 모습인데 이게 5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심스러운 실거래가 이것만 믿고 턱없이 비싼 가격에 산 사람들 결과는 거품은 사라져도 빚은 남게 됩니다. 자산이 축소되는 결과가 나타나죠. 우리 지금 작년 대비해서 가계 자산 5천만 원 감소했습니다. 자산의 가치는 떨어지지만 빚의 규모가 그에 따라서 줄어드는 게 절대 아니죠. 이미 모든 피해자가 양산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즘 집값 오른다고 하고 또 동요되는 사람들 나타나고 있으니 정말 안타깝고 답답한 현실입니다. 원베일리 입주권 46억에 신고가 찍었다, 이런 얘기 나오죠. 이제 2년 전에 분양한 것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아야 하는 시장이니 더 높은 신고가가 찍히고 있습니다. 100억에 팔렸다는 아파트, 이것도 원베일리였죠. 펜트하우스의 대형 평형이지만 100억을 돌파한 거 이번이 처음이라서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이 거래가 실제 부동산 시장의 반등 분위기를 조성하는데 일조를 했죠. 근데 취소가 됐습니다. 석 달 만에 취소가 됐어요. 구체적인 취소 사유 알 수 없겠죠. 근데 이 원베일리 또한 그 재건축의 신이 지나간 그 자리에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100억의 신고가, 누구를 위한 46억의 신고가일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없었던 일이 아니라는 것, 계속돼 왔던 일이라는 것, 그만큼 거품이 쌓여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 수억 로또라는 아파트에 수억 싸게 샀다는 그 분양가도 치러낼 돈이 없는 지금의 현실을 생각하면 빚내서 지금 뛰어드는 일 굳이 해야 할까요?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